요즘 주변을 보면요, 일을 시작하신 어르신들 표정이 정말 달라지셨어요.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생기고 집 밖으로 나갈 일이 생기니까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셨다고 하세요. 병원 가는 횟수도 줄고 무엇보다 눈빛이 살아나는 걸 제가 직접 봤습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어르신 복지 현장에서 일해온 김민준입니다. 그동안 수천 분의 어르신을 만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일이 주는 힘이 정말 크다는 거예요. 돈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그 느낌, 아침에 일어나서 갈 곳이 있다는 그 확실함이 삶을 완전히 바꿔놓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 역대 최대 규모로 노인 일자리를 준비했습니다. 무려 백십오만 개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만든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게 중요합니다. 신청 기간이 딱 한 달밖에 안 돼요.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이 기간을 놓치시면 내년 한 해 내내 기다리셔야 할 수도 있어요. 혹시 지금 이런 생각 드시나요? 이 나이에 내가 무슨 일을 하겠어? 누가 날 뽑아주겠어? 괜히 민폐만 끼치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 정말 많이 하세요. 그런데 오늘 끝까지 들어보시면요, 그 걱정이 기우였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이겁니다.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본인한테 딱 맞는 일은 뭔지, 그리고 어떻게 준비하면 선발될 확률이 높아지는지까지요. 하나하나 쉽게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물어보세요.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릴게요. 제가 사는 동네에 김영희 어르신이 계세요. 올해 칠십삼 세이신데요. 몇 달 전만 해도 하루 종일 집에만 계셨어요. 자녀분들이 다 출근하고 나면 혼자 텔레비전만 보시다가 저녁 되면 또 혼자 식사하시고, 그렇게 하루하루가 똑같이 흘러가니까 점점 말수도 줄고 밖에 나가는 것도 귀찮아지시더래요. 그러다 딸이 노인 일자리 사업을 알려드렸어요. 처음엔 김영희 어르신도 망설이셨대요. 나이도 있는데 내가 뭘 할 수 있겠냐고요. 그런데 딸이 계속 권해서 조심스럽게 지역아동센터 식사 도우미에 신청하셨어요. 하루 세 시간 아이들 밥 차려주고 설거지 거들고 그 정도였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니까 어르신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제가 길에서 마주쳤는데 환하게 웃으시면서 이러시더라고요. 선생님, 나 요즘 너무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애들 볼 생각에 기분이 좋고 애들이 내가 차린 밥 맛있게 먹는 거 보면 내가 이렇게 쓸모 있는 사람이었나 싶어요. 그리고 활동비도 나오잖아요. 그 돈으로 좋은 반찬 재료도 사 드시고 오랜만에 손주한테 작은 선물도 하나 사주셨대요.
손주가 너무 좋아하니까 어르신 마음이 얼마나 뿌듯하셨겠어요. 김영희 어르신도 처음엔 걱정이 가득하셨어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실수하면 어쩌지? 젊은 사람들한테 방해되는 거 아닐까? 그런데 막상 시작하고 보니까 일도 무겁지 않고 오히려 마음이 훨씬 밝아지셨대요. 이런 변화가 정말 흔해요. 저는 현장에서 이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정보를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의 하루가 김영희 어르신처럼 완전히 바뀔 수 있어요. 작은 선택 하나가 앞으로의 일 년을 좌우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 일자리에서 어떤 선택이 가장 좋은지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뒤에 나올 신청 방법과 준비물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고민이 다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일자리들이 있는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공공형 일자리예요. 이게 가장 많이 모집하는 분야거든요. 경로당에서 밥 배식하는 일, 공원 청소하는 일, 학교 앞 스쿨존에서 아이들 안전 지키는 일, 이런 것들이 다 여기 포함돼요. 한국노인정책연구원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이런 공익활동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 칠십이 퍼센트가 활동 후에 몸을 더 많이 움직이게 됐다고 답하셨어요. 집에만 있을 때보다 걷는 양도 늘고 혈액순환도 좋아진다는 거죠. 제가 아는 박정수 어르신 있으세요? 육십구 세이신데 하루 두 시간씩 초등학교 앞 스쿨존에서 아이들 안전 지키는 일 하세요. 처음엔 그냥 돈 좀 벌려고 시작하셨는데 하다 보니까 생활이 규칙적으로 바뀌었대요. 아침에 정해진 시간에 나가야 하니까 일찍 일어나고 몸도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그랬더니 혈압도 안정됐대요. 병원 갈 일도 줄고요. 이런 공공형 일자리는 하루 세 시간 정도 활동하시면 월 이십구만 원 받으세요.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어요. 단 대부분 바깥 활동이라서 겨울에 좀 춥거든요. 따뜻한 옷 꼭 준비하셔야 해요. 이런 가벼운 공익활동 혹시 관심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사회서비스형 일자리예요. 이건 어르신들의 경험을 살릴 수 있는 일이에요. 다른 어르신 돌보는 일, 급식 지원하는 일, 문화 프로그램 도와드리는 일, 이런 거요. 노인복지관에서 실태 조사를 했는데요. 이 유형에 참여하신 분들 만족도가 팔십오 퍼센트가 넘었어요. 왜 그럴까요? 단순히 시간만 때우는 게 아니라 진짜 누군가를 돕는다는 느낌이 크니까요. 신영자 어르신 있으세요? 칠십일 세이신데 어린이집에서 아침 돌봄 활동하세요.
아이들 등원할 때 반갑게 맞이해주고 옷 갈아입는 거 도와주고 아침 먹는 거 챙겨주는 일이에요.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나 요즘 너무 행복해요. 내가 다시 쓸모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이 유형은 월 육십 시간 활동하시면 최대 칠십육만 원까지 받으세요. 특화형은 구십만 원까지도 가능해요. 단 활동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본인 생활 리듬하고 맞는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아이들이나 이웃을 돕는 일 어떤 느낌이 드세요? 세 번째는 민간형 일자리예요. 식품 만드는 일, 매장 관리하는 일 같은 공동체 사업단에 참여하시거나 기업 취업을 알선받는 거예요. 공동체 사업단 참여하신 분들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 새로운 친구가 생겼다고 답하셨어요. 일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일석이조인 거죠. 최기남 어르신 있으세요? 칠십사 세이신데 지역 빵집 보조로 연결되셨어요. 매일 오전에만 일하시는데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나 요즘 아침에 일어나는 게 안 힘들어요. 일어날 이유가 생겼거든요. 근무 시간이랑 급여는 사업단마다 달라요. 수행기관에 가서 꼭 상담받아 보세요. 단 체력이랑 손 쓰는 기능을 고려해야 해요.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선택하셔야 나중에 힘들지 않아요. 혹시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일 있으세요? 네 번째는 우선지정 일자리예요. 이게 이천이십육 년에 새로 생긴 분야거든요. 경로당 식사 지원, 지역 돌봄, 노노케어처럼 꼭 필요한 일을 먼저 배치하는 거예요. 시범 운영 결과를 보니까 참여하신 분들 생활 만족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대요. 그만큼 보람을 크게 느끼신다는 거죠. 강인호 어르신 있으세요? 육십팔 세이신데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방문하는 사업에 참여하세요. 일주일에 몇 번씩 댁에 찾아가서 안부 묻고 말벗도 돼드리고요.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나 도와드리러 갔다가 오히려 내가 위로받고 와요. 이 일자리는 지원자가 많을 거예요. 십일월 이십팔일 신청 시작하면 바로 하시는 게 좋아요. 늦으면 경쟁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따뜻한 돌봄 활동 혹시 마음 끌리세요? 다섯 번째는 강화된 안전관리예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안전전담 인력이 육백십삼 명 새로 배치돼요. 사고 위험이 높았던 일자리들 안전점검 빈도가 두 배 이상 늘어난대요. 그만큼 어르신들 안전을 더 신경 쓴다는 거예요. 이문호 어르신 있으세요? 칠십칠 세이신데 작년에 활동 중에 넘어질 뻔하셨대요. 바닥이 좀 미끄러웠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안전 담당자가 미리 작업 환경을 점검해 주셔서 훨씬 안심되신대요. 신청하실 때 안전교육 날짜 꼭 확인해 두세요.
그리고 본인 체력보다 무거운 일은 아예 신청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일하시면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뭔가요? 이제 신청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신청 기간 꼭 기억하세요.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예요. 딱 한 달이에요. 마감일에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이 몰려요. 그러니까 첫 주 안에 신청 완료하시면 가장 수월해요. 여러분은 방문 신청이 편하세요? 아니면 온라인이 편하세요? 다음으로 서류 준비하셔야 해요. 신분증은 당연히 필수고요. 주민등록표나 기초연금 확인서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하나라도 빠지면 접수가 늦어질 수 있어요. 미리 주민센터 가셔서 서류 챙겨두시면 아주 편해요. 준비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 신청은 주민센터나 복지관, 시니어클럽으로 직접 방문하시거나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어요. 온라인으로 신청하셔도 나중에 기관 방문 상담은 꼭 받으셔야 해요. 혹시 전화로 먼저 물어보고 싶으시면 일오사사 삼삼팔팔로 전화하세요. 본인 사시는 곳 담당 기관으로 바로 연결해줘요. 전화 상담이 더 편하세요? 일자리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본인 체력이랑 생활 패턴이에요. 너무 무리해서 선택하시면 나중에 중간에 포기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루 두세 시간 가벼운 활동부터 시작해 보세요. 하루 중에 어느 시간대가 가장 편하세요? 혹시 선발이 안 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추가 모집이 계속 있어요. 한번 불합격됐다고 끝이 아니에요. 대기자 등록도 꼭 해두세요. 혹시 작년에 신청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이제 오늘 내용 전체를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은 딱 하나예요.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는 역대 최대 규모이고 이번 한 달을 잘 잡으면 내년 한 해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이가 드니까 일할 데가 없다. 괜히 민폐만 끼치는 거 아닐까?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이런 걱정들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정부가 직접 예산 오조 원을 쏟아부어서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부담 없이 보람 있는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길을 활짝 열어놨어요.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있어요. 나이 들면 그냥 쉬어야 한다고요? 아니에요. 건강이 허락한다면 가벼운 활동이라도 꾸준히 하시는 게 오히려 훨씬 좋아요. 몸도 마음도요. 만약 오늘 이 정보를 놓치시면 어떻게 될까요? 한 달 후에는 또 일 년을 기다려야 해요. 소득 기회도 잃고 사람 만날 기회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아까운 일이에요. 하지만 오늘 바로 준비하시면 내년 한 해가 훨씬 활기차고 따뜻하게 바뀔 수 있어요.
규칙적인 활동이 생기고 월 삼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까지 활동비도 생기고요. 무엇보다 삶의 리듬이 다시 살아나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안 힘들어져요. 갈 곳이 있고 할 일이 있으니까요. 자녀분들도 부모님이 이렇게 건강하게 생활하시는 거 보면 정말 마음이 놓여요. 걱정이 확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오늘의 단 하나 제안은 이거예요. 이번 주 안에 주민센터 한번 다녀오세요. 서류만 미리 준비해 두시면 신청은 정말 금방이에요. 방문 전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사소한 거라도 댓글 남겨주세요. 상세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일자리 중에서도 체력 부담 없는 인기 분야, 선발 확률이 높은 분야, 그리고 실제로 참여하신 어르신들의 변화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떤 일자리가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살펴보고 다음 영상에 꼭 반영하겠습니다.